마르티네스 백민주 조가 4세트 혼합복식 맞대결을 펼칠 텐데요. 자, 오늘 경기에서는 마르티네스 선수가 단식에 출전을 하지 않고 유일하게 이 혼합 복식조에만 출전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아주 좋은 두께 맞춰냈습니다.
네, 초구 공략 성공이죠.
네. 이 두께 맞아야 목적 구간에 키스도 없고 득점이 되고 난 순간에는 파란 공이 지금 아래쪽 코너 근처로 내려왔잖아요. 자, 어느 정도 포지션 플레이가 되는 5 쿠션의 공략이죠. 자, 백민주 선수. 네.
득점 받아줍니다.
<laughs>
<laughs>
백민주 선수의 표정이, 잘했지 하는.
네, <laughs> 의기양양한 표정이었죠.
네. <laughs> 네. 지금 득점도 잘해줬는데 백민주 선수도 일목적구의 위치를 좋은 지점에 지금 보내놨어요.
네.
네. 자, 여기서 키스 나지 않으면 거의 또 득점이 되는. 자, 빠질 데가 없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두 선수가 득점을 이어갑니다.
혼합복식에서 이 정도 출발이 잘 되고 있다? 네.
네.
오늘 혼합복식도 또 일찌감치 끝날 가능성이 지금 시작부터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혼합복식이 정말 두 선수의 호흡이 잘 맞으면서 짧은 경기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렇죠. 변경되기 이전 팀리그의 혼합복식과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원뱅크였는데 약간 길게 진행이 됐네요.
첫 이닝에서 3점을 합작한 마르티네스와 백민주.
자, 회전을 주지 않고 시도가 됐죠. 2쿠션 이후부터는 길게 각도가 형성이 되고 이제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진행인데 약간 길게 만들어졌고요.
복식 8승 9패를 기록 중인 김종원 선수.
네.
네, 첫 공략부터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김종원 선수도 첫 번째 득점. 네. 상당히 잘 만들어냈고 이 정도 배치라면 그래서 나쁘게 배치가 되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2세트 여자 복식조에서는 점수를 내지 못했던 이미래 선수.
자, 앞돌리기인데, 약간 길게 빠져나가네요. 네, 회전량을 좀 많이 살리는 시도다 보니까 좀 길게 진행이 돼버렸고,
<laughs>
완벽한 회전이죠. 지금 회전량이 엄청나게 걸려있는, 네.
네. 공격에 들어가자마자 또 팀원들의 환호성이 터졌고요. 점수 4대 1.
마르티네스 선수 정말 순간적으로 내는 이 파워가 상당한 선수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 회전수, 공이 도는 회전수가 정말 많은, 네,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 자, 내 공이 먼저 도착하는, 오, 네.
와, 좋은데요? 득점 이어집니다. 백민주 선수가 다시 한번 잘했지 않은 표정을 짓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 정도 공략도 저 타이밍이죠. 저 하얀 공이 오기 전에 내 공이 먼저 도착을 딱 한다는 이제 두께 선택인데, <laughs> 네.
<laughs>
계속해서 잘해주고 있는 모습.
네.
그리고 연결이 또 잘 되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스 역시 점수를 이어줍니다. 점수 6대 1.
자, 지금 이제, 조금 두꺼운 두께로 득점이 되다 보니까 지금 옆돌리기를 하기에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이럴 때는 옆돌리기보다는 앞돌리기. 끌어주면서 시도를 해야죠. 자, 오. <laughs> 네.
<laughs> 백민주 선수 또 한 번 풀어냅니다. 득점 기회가 또 한 번 이어지네요.
오늘 크라운해태 라운의 선수들, 네, 감탄사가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모습.
<laughs>
네. 지금도 딱 출발과 동시에 득점 확률이 너무 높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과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네.
네. <laughs>
여유가 있는데요.
와, 그렇죠?
백민주 선수.
두 선수 벌써 7점을 뽑았는데요.
그리고 또 연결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마르티네스 백민주조 지금 두 번째 이닝이거든요. 벌써 하이런을 터뜨리면서 또 동시에 세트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혼합 복식의 네, 가장 이상적인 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 와, 지금 백민주 선수 직접 노렸는데 됐어요.
마무리 점수.
네.
네. 이렇게 마무리까지 한 번에 성공입니다. 와, 마르티네스와 백민주 선수 두 번째 이닝에서 6점을 뽑아내면서 이렇게 4세트 승리를 따냈네요.